노인다. 노인다.
어, 로잉. 오케이.
가자, 노인.
응? 뭐라고?
내가 여기 넘어오면 내가 이겼어.
진짜?
신당산 전철. 올라가자.
이 열차는 광교 경기대 열차입니다. 광교 경기대 방면 열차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This train is bound for Gwanggyo Station. Please get on the train. Thank you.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 출입문
가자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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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언제 어디로 가는 거야? 무슨 역 갈 거야?
어디야?
곤지암?
여기인데?
어.
내려가면 바로 경강선 탈 수 있어.
응.
어? 알지?
알아. 가자. 여기 앉아.
달려라 코레일.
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열차는 여주 가는 열차입니다. This train is bound for Yeoju. Yeoju. Thank you.
일로 일로 일로.
여기 부발 써 있어.
응?
부발 여기 써 있다고.
부발여주. 여기서 이제 가면 잠깐 일로 봐. 간다 간다. 잘 가라 경강선. <laughs> 어떻게? 노래 어떻게 한다고?
타이어 경강선, 경강선, 경강선.
<laughs> 달려라 경강선.
여기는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? 어?
뭐라고?
여기는 어떤 게 지나가는 거야?
어, 저기 또 왔다.
또 판교여행이다 이거.
판교로 가는 거야.
판교 가는 열차다 이거.
문이 닫힙니다. 1층.
개구.